백신도 맞았는데 마지막 순간 손잡은 미 부부 일 분 간격으로 사망. 백신 접종을 마치고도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미국 부부가 일 분 간격으로 나란히 세상을 떠났다. 이십칠일 폭스 십칠은 미시간주 그랜드래피즈 출신 칼 더넴과 아내 린다 더넴이 투병 삼 주 만에 숨을 거뒀다고 보도했다. 부부는 이달 초 코로나십구 양성 반응을 보여 병원에서 치료를 받았다. 딸 사라 더넴은 가족 캠핑 전에 아버지가 전화를 해서 몸이 안 좋다고 하시긴 했다. 대수롭지 않게 여기고 캠핑을 떠났는데 여행 셋째 날 어머니도 감기에 옮은 것 같다고 하시면서 두 분이 짐을 싸서 집으로 돌아가셨다고 밝혔다. 며칠 사이 부부는 인공호흡기 없이는 숨을 쉬지 못할 만큼 상태가 급격히 악화됐다. 급기야 의료진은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으며 곧 생명유지 장치를 제거해야 할 것 같다고 통보하기에 이르렀다. 하지만 부부는 생명유지 장치를 제거하기 직전 차례로 세상을 떠났다. 지난 이십육일 오전 열한 시 칠 분 남편이 먼저 눈을 감았고 일 분 만인 열한 시 팔 분 아내가 숨을 거뒀다. 딸 사라는 부모님이 죽음을 직감한 것 같다고 전했다. 그는 부모님은 계획이 있으셨던 것 같다. 아버지가 돌아가시던 날 해야 할 일이 있다고 하시더니 어머니 방으로 실려가셨다고 설명했다. 아내 입원실을 찾은 남편은 침대를 나란히 하고 누워 가만히 아내 손을 잡았다. 그리곤 약속이라도 한 듯 함께 죽음을 맞이했다. 딸은 어머니는 아버지에게 당신이 먼저 가라. 나는 바로 뒤따라 가겠다는 말을 입버릇처럼 하셨는데 정말 아버지 뒤를 따라 가셨다고 슬퍼했다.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을 모두 마쳤기에 이들 부부의 돌파 감염에 대한 가족 충격은 컸다. 부부가 어떤 백신을 접종했는지, 부스터샷은 맞았는지 등 자세한 내용은 알려지지 않았다. 유가족은 코로나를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분위기에 화가 난다면서 부부의 사례는 당신의 이야기가 될 수도 있다고 지적했다. 백신 접종을 완료했더라도 긴장의 끈을 늦춰선 안 된다고 다그쳤다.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에 따르면 백신 접종을 받지 않은 사람들이 코로나십구로 입원할 가능성은 백신 접종자보다 열 배 이상 높았고 사망 가능성은 열한 배 높았다. 다만 백신 접종 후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면역력이 얼마나 지속되는지에 대해서는 알려진 바가 없다. 씨디씨는 면역체계가 손상된 사람들은 특히 코로나 바이러스에 취약하며 백신 접종을 이 차까지 완료해도 다른 사람과 동일한 수준의 면역력이 형성되지 않을 수도 있다고 밝히고 있다. 이를 보완하기 위해서는 세 번째 부스터샷이 필요하다고 권고하고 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도 추가 접종을 독려했다. 이십칠일 백악관에서 취재진이 지켜보는 가운데 화이자 백신 부스터샷 공개 접종을 한 바이든 대통령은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 기저질환자, 의료종사자 및 교사 등은 부스터샷 대상자라며 접종 육 개월이 지났다면 추가 접종을 하라고 강하게 권고했다. 전염성 높은 델타 변이 확산에 따라 미국의 일일 신규 확진자는 십만 명을 넘나들고 있다. 국제통계 사이트 월드오미터에 따르면 이달 일일 미국에서는 십구만 사백삼십육 명의 신규 확진자가 쏟아졌다. 십구일과 이십일 신규 확진자 수가 잠시 십만 명대 밑으로 떨어졌지만 이십일일 다시 십삼만 삼천칠백삼이 늘었다. 이십육일부터는 팔만 명대를 유지하고 있다. 이십칠일 기준 미국 일일 신규 확진자는 팔만 천사백구 명으로 집계됐다.
권윤희 기자 이메일 주소 나우뉴스 저작권자 서울신문사.